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말하랴.
6월 18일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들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 아버지를 의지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안에 있는 평강과 기쁨을 누릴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는 말씀으로 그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여러 가지 기적들을 통해서 그 가르침을 입증하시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하심을 증거하십니다. 바꿔 말하면은 스스로 메시아이심을 증명하셨습니다. 특별히 마태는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신 후에 마태복음 14장 13절부터 15장 특별히 마태는 마태복음 13장에서 비유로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신 예수님께서 여러 가지 기적을 베푸시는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요한복음에서는 이 오병이어의 기적이 1장부터 12장 사이에 나오는 7가지의 표적 가운데 네 번째의 표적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동하는 것을 보고서 많은 사람들이 모든 고을로부터 도보로 그곳에 달려와 그들보다 먼저 가 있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는 예수님께서 도착하신 장소가 요단강이 갈릴리 호수로 들어가는 부근에 있는 벳새다라고 하는 마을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마가와 누가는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라온 무리들을 바라보면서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 이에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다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마가 말하는 목자 없는 양이라고 하는 말은 에스겔 선지자가 거짓 목자들로 말미암아서 고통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묘사할 때 사용한 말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참된 진리의 말씀을 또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듣지 못하고 또 갈급해하는 무리들을 불쌍히 여기셨다고 하는 겁니다. 날이 저물었을 때 제자들은 예수님께 나와서 이것은 들판이요 날도 저물어가니 무리를 보내어 두루 촌과 마을로 가서 무엇을 사 먹게 하옵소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지금 자신들이 있는 이곳이 빈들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를 합니다. 바꿔 말하면 무슨 얘기냐면은 먹을 것을 제공할 수 있는 능력이 없다고 하는 거예요. 또 그 다음에서 나오는 얘기에서 봐도 이 사람들을 먹이려면은 200데나리온 정도가 이제 필요한데 설사 200데나리온이 있다 할지라도 빈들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에게 무엇인가를 사서 먹일 수 있는 환경이 안 돼 있다고 하는 것을 예수님의 제자들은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200데나리온씩 하는 큰 돈이 있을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너희에게 떡 몇 개가 있는지 가서 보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한복음에서는 빌립을 시험하시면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얘기를 합니다. 제자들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다고 얘기를 하는데 요한복음에서는 한 아이가 갖고 있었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얘기를 하면서 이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라면서 얘기를 하죠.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사람들을 떼를 지어서 푸른 잔디 위에 앉게 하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50명씩 100명씩 그룹을 지어서 앉게 하시고 난 후에 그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축사하시면서 떼어서 나눠주시기 시작을 하신 겁니다. 결과는 뭡니까? 예수님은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시고 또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눠주심에 다 배불리 먹고 남은 떡 조각과 물고기를 12바구니에 차게 거두었다고 얘기를 합니다. 놀라운 기적이 지금 일어난 거예요. 그런데 이 기적의 바탕에는 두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제일 처음에는 뭐냐면은 출애굽기 16장에서 얘기하는 만나를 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만든다고 하는 겁니다. 만나라고 하는 건 뭐겠습니까? 생명이에요, 결국은요. 먹을 것이 없으면 사람들이 죽잖아요. 그런데 애굽에서 출애굽을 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을 것이 없다고 막 아우성을 칠 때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만나를 주신 겁니다. 바꿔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생명을 계속 공급을 하셨다고 하는 겁니다. 지금 상황은 어떤 상황입니까? 빈들에서 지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한 예수님을 따라와서 빈들에 지금 모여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또 받은 상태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면서 떼어서 그 많은 사람들에게 남자만 한 5,000명 정도를 이루는 많은 무리들에게 나누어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마치 광야에서 만나를 베푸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 볼 수 있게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다윗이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렇게 찬양한 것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자들에게 부족함이 없게끔 해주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예수님을 통해서 볼 수 있도록 해주시는 겁니다. 메시아의 모습은 어떤 거였습니까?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니 그는 내 종 다윗이라. 그가 그들을 먹이고 그들의 목자가 될지라 라고 에스겔은 얘기를 했는데 이거는 에스겔이 본 종말론적인 특징을 갖고 있는 메시아의 모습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은 내가 한 목자를 그들 위에 세워 먹이게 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오시는 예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을, 그 양떼들을 먹임으로 말미암아 생명을 공급하시는 목자라고 하는 겁니다. 에스겔이 물론 그 목자를 내 종 다윗이라 이렇게 말했는데, 뭐 다윗이랑 에스겔과의 그 연대 차이가 몇백 년 되는 걸로 봐서는 다윗이라고 하는 말을 하는 게 아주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는가 생각을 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다윗의 후손이라고 생각을 한다면은 에스겔이 말을 하는 내 종 다윗이라라고 하는 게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얘기한 것이 아닌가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왕이십니다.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시고 예수님은 우리들의 구세주입니다. 왕이 하는 일 가운데 중요한 건 뭐냐? 그의 백성들의 문제를 해결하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께서 하신 약속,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이 있으면 내 이름으로 구하라고 하는 그 약속을 잊어먹습니다. 너희가 기도한 것은 받은 줄로 알라고 얘기하신 그 약속을 잊어먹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의 왕이시고 또 우리들의 그런 이 건망증과 망각증을 해결하시기 위해서 우리 안에 성령으로 역사하시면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게 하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예수님을 믿는 백성이기 때문에 담대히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고 또 은혜를 얻기 위해서 은혜의 보좌 앞으로도 담대히 예수님을 의지해서 나갈 수 있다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에서 예수님은 우리들의 왕이심을 고백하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해서 사는 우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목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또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충성하며 살기를 원합니다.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따라갈 때 우리들의 삶 가운데 부족함이 없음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